매일성경 큐티 힌트 2025년 9월 22일 역대하 6장 26절에서 42절까지 말씀. 만일 그들이 주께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하늘이 닫히고 비가 내리지 않는 주의 벌을 받을 때에 이곳을 향하여 빌며 주의 이름을 인정하고 그들의 죄에서 떠나거든 주께서는 하늘에서 들으사 주의 종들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죄를 사하시고 그 마땅히 행할 선한 길을 가르쳐 주시오며 주의 백성에게 기업으로 주신 주의 땅에 비를 내리시옵소서. 만일 이 땅에 기근이나 전염병이 있거나 곡식이 시들거나 깜부기가 나거나 메뚜기나 황충이 나거나 적국이 와서 성읍들을 에워싸거나 무슨 재앙이나 무슨 질병이 있거나를 막론하고 한 사람이나 혹 주의 온 백성 이스라엘이 다 각각 자기의 마음의 재앙이나 고통을 깨닫고 이 성전을 향하여 손을 펴고 무슨 기도나 무슨 간구를 하거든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며 사유하시되 각 사람의 마음을 아시오니 그의 모든 행위대로 갚으시옵소서. 주만 홀로 사람의 마음을 아심이니이다. 그리하시면 그들이 주께서 우리 조상들에게 주신 땅에서 사는 동안에 항상 주를 경외하며 주의 길로 걸어가리이다. 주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속하지 않은 이방인에게 대하여도 그들이 주의 큰 이름과 능한 손과 펴신 팔을 위하여 먼 지방에서 와서 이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거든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모든 이방인이 주께 부르짖는 대로 이루사 땅의 만민이 주의 이름을 알고 주의 백성 이스라엘처럼 경외하게 하시오며 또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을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줄을 알게 하옵소서. 주의 백성이 그 적국과 더불어 싸우고자 하여 주께서 보내신 길로 나갈 때에 그들이 주께서 택하신 이 성과 내가 주의 이름을 위하여 건축한 성전 있는 쪽을 향하여 주께 기도하거든 주는 하늘에서 그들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그들의 일을 돌보시옵소서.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는 사람이 없사오니 그들이 주께 범죄함으로 주께서 그들에게 진노하사 그들을 적국에게 넘기심에 적국이 그들을 사로잡아 땅의 원근을 막론하고 끌고 간 후에 그들이 사로잡혀간 땅에서 스스로 깨닫고 그들을 사로잡은 자들의 땅에서 돌이켜 주께 간구하기를 우리가 범죄하여 패역을 행하며 악을 행하였나이다 하며 자기들을 사로잡아간 적국의 땅에서 온 마음과 온 뜻으로 주께 돌아와서 주께서 그들의 조상들에게 주신 땅과 주께서 택하신 성과 내가 주의 이름을 위하여 건축한 성전 있는 쪽을 향하여 기도하거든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그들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그들의 일을 돌보시오며 주께 범죄한 주의 백성을 용서하옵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이제 이곳에서 하는 기도에 눈을 드시고 귀를 기울이소서.
여호와 하나님이여, 일어나 들어가사 주의 능력의 궤와 함께 주의 평안한 처소에 계시옵소서. 여호와 하나님이여, 원하옵건대 주의 제사장들에게 구원을 입게 하시고 또 주의 성도들에게 은혜를 기뻐하게 하옵소서. 여호와 하나님이여, 주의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서 얼굴을 돌리지 마시옵고 주의 종 다윗에게 베푸신 은총을 기억하옵소서 하였더라. 아멘. 1단계 본문의 구조와 내용을 간단하게 정리하기. 오늘 말씀은 성전 봉헌식에서 솔로몬이 백성을 대표하여 드린 기도의 후반부입니다. 먼저 26절에서 31절까지 가뭄, 기근, 전염병 같은 각종 재앙으로 인해 기도할 때 주께서 들으시옵소서라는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32절과 33절에는 이방인이 이 성전을 향하여 기도할 때 들으시옵소서라는 기도를 하고, 이어서 34절과 35절에는 적국과 더불어 싸우고자 하여 나가며 기도하는 군인들의 기도를 응답하시기를 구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36절에서 39절까지는 사로잡혀간 땅에서 돌이켜 주께 간구할 때 들으시기를 구하고, 마지막 40절에서 42절까지는 하나님께서 성전에 임재하시며 은혜를 베푸시기를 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소통하기를 원하는 자는 성전에 있는 주의 제단 앞에서 혹은 이 성전에서 주께 빌며 간구할 뿐 아니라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7가지 간구 중에 뒤에 5가지는 모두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왜 이렇게 기도하는가? 왜냐하면 하나님은 성전에 갇혀있는 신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성전을 통해 기도할 수 있는 사람은 이스라엘 사람뿐 아니라 이방인도 포함됩니다. 이건 왜 허락하셨을까요? 이방인도 이스라엘처럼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기 위해 라고 되어 있습니다. 간구를 통해 드러나는 성전의 기능은 기도입니다. 그래서 성전은 기도하는 집이라고 했지요. 특히 개인의 소원 성취보다 죄사함의 은혜를 받는 것이 강조되어 있습니다. 2단계 본문의 핵심 메시지 읽어내기. 솔로몬이 구한 것을 정리하자면 위기 때 간구하면 들으시고 용서하소서라는 것입니다. 위기와 용서가 어떤 관계가 있기에 위기 때 간구하면 용서하소서라고 했을까요?
이들에게 닥쳐오는 위기의 대부분은 불순종으로 인한 것입니다. 기근, 전염병, 전쟁은 언약 파기로 인해 받게 되는 징벌적 재앙입니다. 기도하는 자는 성전에서뿐 아니라 성전을 향하여 기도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성전 안에 갇혀 계신 분이 아니라 하늘에서 들으시는 분입니다. 따라서 언제나 어디서나 심지어 이방인을 포함하여 누구나 기도할 수 있습니다. 솔로몬은 모두 7가지 예를 들고 있지만 간구의 내용은 한 가지입니다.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들으시사 사하여 주옵소서라고 되어 있습니다. 단 무조건적인 용서가 아닙니다. 그래, 기도했으니 너 됐다. 가서 죄 더 지어도 되겠다 라고 하시지 않는다는 거지요. 솔로몬이 요청하는 것은 다시 죄를 범하지 않게 하시는 은혜입니다. 그래서 행위대로 갚으시옵소서, 선한 길을 가르쳐 주시옵소서 라고 합니다. 이를 통해 사는 동안 주를 경외하며 이스라엘처럼 경외하게 하소서라고 되어 있지요. 성전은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 가운데 임재하시는 장소이며 자기 백성과 소통하는 통로이며 은혜를 베푸시는 방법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성전을 통해 소통하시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는 다윗과 맺은 언약, 그 언약에 따른 은총, 헤세드 때문입니다. 3단계 본문의 핵심 메시지를 현재로 연결시키기. 하나님은 회개하는 자를 받아주시는 분입니다. 솔로몬은 죄로 인한 위기 상황에서 돌이켜 기도하면 용서해 달라고 간구했습니다. 성전은 회개하고 돌아온 자가 하나님께 죄 용서를 구하는 통로입니다. 이런 성전을 건축하게 하신 하나님은 회개하는 자를 받아주시는 분입니다. 그런 하나님이 아니었다면 이런 기능을 하는 성전을 허락하지 않으셨겠지요. 그러므로 용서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부르짖어 구해야 합니다. 예수께서는 애통하는 자는 위로를 받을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애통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시기 바랍니다. 기도의 최종 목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입니다. 솔로몬은 회개하는 자에게 선한 길을 가르쳐 주시기를 구했지요. 이를 통해 하나님을 경외하며 주의 길로 걸어가는 자가 되는 것이 목표입니다. 회개 기도는 하나님이라는 자판기에서 용서를 꺼내는 동전이 아닙니다. 잘못된 길 가던 데서 돌이켜 바른 길, 선한 길을 배우는 것이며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가르쳐 주신 그 길을 가는 것이 회개입니다. 큐티 힌트, 하나님은 언약 때문에 우리에게 인애를 베푸십니다. 어떤 언약입니까? 예수로 말미암아 맺은 새 언약 때문입니다.
이상으로 2025년 9월 22일 매일성경 큐티 힌트를 마칩니다. 여러분 큐티를 통해 은혜 많이 받으시기를 바랍니다.